시편 51편이고요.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크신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편 51편 말씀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그동안 며칠 동안은 아마 다윗의 시가 나오지 않고 고라 자손이나 아삽이라는 사람의 시편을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또 어떤 경우는요, 어떤 저자가 특정되지 않은 시편을 보았습니다. 근데 오랜만에 우리가 시편 51편을 통해서 다윗의 시를 보게 되거든요. 근데 시편 51편을 보면은요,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우리가 명확하게 표제어를 보면은, 제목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시편 중에도 아, 이게 무슨 내용의 배경이 있겠구나라는 시편이 있는데 51편 표제어를 같이 좀 읽어볼까요? 아, 이 내용이구나. 왜 다윗이 이런 내용으로 글을 썼고 노래를 불렀구나라는 걸 알게 돼요. 표제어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51편 표제어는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아, 이 정도 배경되면은 아, 51편은 어떤 노래겠구나, 어떤 아픔을 갖고 있는 노래, 어떤 내용을 하나님께 올리는 그런 내용이겠구나라는 걸 알게 됩니다. 51편은 시편 150편 전체 중에서도 가장 또 의미가 있는 회개의 시가 담겨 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는 내용이 담겨 있는 시편이 시편 51편입니다. 자기를 그렇게 이제 아까 충신이었죠. 충신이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던 사건이지요. 동시에 두 가지 큰 사건을 저질렀잖아요. 우리아를 최전방에 보내서 죽게 만들었던 사건, 그리고 그 아내를 강제로 취했던 사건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다윗을 보시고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너는 죄를 저질렀다라고 각성하게 만들어준 사건입니다. 사실 다윗이 왕이잖아요. 왕의 신분으로서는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자면은요, 그 사건은 숨기고 싶은 사건입니다. 어떤 역사건 간에 왕의 중심으로 역사가 기록이 돼요. 그러니까 왕의 치부가 될 만한 사건들은 역사에서 지우는 게 일반적인 어떤 성향, 경향일 겁니다. 근데 오늘은 유달리 보면은 시편이라든가 성경에 보면은요, 다윗의 그 죄악의 사건들을 지우지 않고 낱낱이, 심지어는 더 구체적으로 또는 자세히 설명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 왜 이런 내용들을 더 많이 기록하고 시편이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더 많이 한 편이라도 더 집어넣어도 됐을 텐데 다윗의 치부가 될 만한 사건을 이렇게 집어넣었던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은요, 드러내셔야 되기 때문이죠. 사람의 죄를 가만히 눌러 덮는 것이 아니라 드러내야지만이 내 자녀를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 기록들을 하나라도 더 집어넣으려고 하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다윗의 잘못을 보면서 기억해야 되겠지요. 하나님은요, 실수하지 않고 잘못하지 않고 완벽하거나 깨끗한 사람을 위대한 사람이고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셔요. 오히려 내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사람을 더 위대한 사람이라고 하나님은 인정해 주신다라는 사건을 우리가 좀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윗을 정말 위대한 왕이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잘못 저지를 수 있습니다. 죄를 저지를 수 있어요. 다만 지적하실 때에 내가 죄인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회개할 때 이 사람이 위대한 사람이고 내 자녀라고 인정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다윗을 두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에서도 이 기록을 누락시킬 수가 없어요. 잘못이 있으면은 응당 벌을 받고 회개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죄를 가지고 감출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기도의 시간에 나오셔서 예배의 시간에 나오셔서 가슴을 치시면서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51편 말씀은요, 이제 다윗이 그 죄의 사슬을 극복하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자, 우리가 한 절씩 보면서 우리의 신앙도 이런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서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소중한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가 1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1절 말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주님께 용서를 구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이 죄를 저질렀는데 누구한테 죄를 저질렀냐면 우리아하고 밧세바에게 죄를 저질렀잖아요. 그리고 자기의 충신들에게, 백성들에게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오히려 용서를 구한다라고 하면은 하나님이 아니라 누구한테 용서를 구해야 돼요? 밧세바라든가 백성들에게 용서를 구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게 당연합니다. 사람들은 그래요. 하나님한테 용서를 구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사람들한테 용서를 구하고 용서받고 또 그렇게 하고 땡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게, 우리가 죄를 저질렀을 때요, 사람들에게도 용서를 구해야 되겠지만 근원적으로 누구에게 가장 먼저 용서를 구해야 되냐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다윗도 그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 외치는 거예요. 1절 말씀에 두 가지 내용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데 첫 번째 내용은 뭐냐면요, 내게 은혜를 베푸세요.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내 죄악을 지워주세요. 두 가지입니다. 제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내 죄악을 지워주세요 라는 것이 다윗의 큰 외침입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제 죄를 지워주세요 라는 거예요. 죄를. 여기 나와 있는 죄악이라는 것에 동그라미 표시를 좀 해두셔야 되는데, 특별히 이 죄는요, 그냥 잘못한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원문을 보면은요, 반역이라는 말로 번역할 수 있는 말이거든요. 반역. 그러니까 이 죄악이 무슨 죄악이다라는 것을 다윗은 인정하고 있는 거냐면, 단순하게 도덕적으로 잘못한 것을 넘어서 하나님 앞에서 반역을 저질렀다라고 지금 다윗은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큰 잘못이지요. 큰 잘못이죠. 우리의 왕에게 반역을 하면은요, 그것에 대한 처벌은 뭐밖에 없는 줄 아세요? 역사상 왕조에 반역을 하면은요, 우리 조선시대 보세요. 반역을 한 자는 뭐 합니까? 3대를 멸하라 그래. 3대를 멸하라. 3대를 죽여라라고 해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향해서 반역을 하면은 벌은 뭐밖에 없을 것 같아요? 사형이에요. 죽는 거 말고는 없는 거예요. 죽는 거 말고는 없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인간적으로 단순하게 도덕적인 죄를 저질렀다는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반역을 저질렀구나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반역 행위를 지금 지워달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어떻게 지워달라고 지금 간절히 부탁하고 있냐면 1절 말씀에 보시면 중간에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라고 나와 있어요. 긍휼을 따라. 여기 긍휼도 중요합니다. 넓은 마음으로 용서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어떤 번역이냐면요, 원문은 이제 그대로 오면은 우리가 피부에 와닿거든요. 여기 긍휼은요, 여성의 자궁을 의미합니다. 여성의 자궁을 의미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자기 뱃속에 아이를 지키면서 보살피고 있는 것을 말하거든요. 긍휼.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자녀가 잘못을 저질렀지만 엄마 아빠는 어때요? 모든 것을 품어주잖아요. 특별히 엄마들이 내 아이를 내 생명보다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내 뱃속에 데리고 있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제발 저에게도 그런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라고 지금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고백입니다. 그리고 1절에 제일 끝에 나오죠. 나의 죄를 깨끗이 지워주고, 중간에 보면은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이 표현이 참 재밌습니다. 이때 당시 지우개가 있었을까요? 없어요. 종이도 고위 고관 굉장히 부자들만 쓸 수 있는 것입니다. 이때 당시에 죄를 있는 사람들을 죄를 적을 때는요, 토판에다가 써요. 그러니까 그 큰 어떤 뭐랄까요? 그 흑판 같은 데다가 막 새겨요. 흑판에다 새기면은 이 죄가 지워져요, 안 지워져요? 절대로 안 지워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지워달라는 이야기는요, 원문을 보면은 깨뜨려달라는 이야기예요. 내 죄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평생 동안 이 죄가 지워지지 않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그 죄가 적혀 있는 그 흑판을 던져가지고 깨 부셔주세요 라는 내용이 1절의 말씀입니다. 간절한 마음이에요. 하나님, 내 죄로 인해서 내가 너무나도 살기 어려우니까 내 죄를 지워주세요. 다 부숴주세요. 깨끗하게 없애주세요 라는 말씀이 1절 말씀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근데 이렇게 나가면서 자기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다윗은 자기 죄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다윗이 중요한 것은요, 자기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키지 않아요. 내 잘못은 내 죄입니다라는 걸 고백하는 내용이 우리가 읽은 말씀의 5절 말씀이에요. 얼마나 자기가 죄인인지 5절 말씀을 보면은 아, 이 다윗이 정말 대단한 죄인이라고 스스로 고백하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거든요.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얼마나 자기가 죄인인지 고백하고 있냐면, 나면서부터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면서부터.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겠습니다. 변명하지 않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죄를 저지르면 뭘 먼저 합니까? 내 탓이 아니라 저 사람 탓입니다. 저 사람 잘못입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해서 저렇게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다윗도 왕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밧세바를 보면서, 아니 하나님, 저 여자가 하필이면 그 시간에 거기서 목욕을 하고 있었고 그 여자 때문에 이런 사단이 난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항변할 수 있었을 겁니다. 왕이니까요.
근데 다윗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해요. 밧세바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아요. 아니, 우리아 전쟁터 나가가지고 자기가 죽은 거 아닙니까? 그렇게 우리아에게 책임을 전가하지 않습니다. 내가 잘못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고백하면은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6절에 고백을 하거든요. 우리 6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거기 중요한 표현 나오죠. 중심이라는 단어 나오죠. 중심이 진실한 사람을 원하니이다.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때 무엇을 보셨어요? 중심을 보셨거든요. 이 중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 제 중심을 보셨잖아요. 제 중심을 보시고 저를 왕으로 세워주셨잖아요. 제 중심을 봐주세요. 제가 죄인인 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제 중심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중심, 그 간절한 마음을 봐주세요. 이 고백이에요. 얼마나 이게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는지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데 살려달라는 이야기가 7절 말씀 나옵니다. 7절에 특이한 표현들이 좀 나와요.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우리가 죄를 정케 한다라는 표현할 때 성경의 구약성서에는요, 이 7절에 보면은 우슬초라는 단어가 제법 나와요. 이 우슬초가 왜 우슬초가 나오는지 혹시 아시는 분? 이게 성경에 보면은요, 우슬초가 나온다라는 것은요, 출애굽 이야기하고 연관이 돼 있어요. 애굽에 내렸던 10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장자들이 죽는 재앙이었잖아요. 하나님 그 생명을 취하는 재앙이었는데 히브리 민족들은 장자들이 죽지 않았어요. 왜 죽지 않았을까요? 우리들은 뭐만 보냐면은요, 어린 양의 피만 봐요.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기 때문에 장자들이 죽지 않고 살아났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자, 발랐을 때 무엇으로 발랐을까요? 우슬초를 다발로 만들어서 피를 적셔가지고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슬초 이야기가 나오면은요, 아, 어린 양의 피 그리고 출애굽이하고 같이 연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우슬초의 이야기를 꺼내는 이야기가 뭡니까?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용서해 주셨던 그때의 기억을 하나님 생각하셔서 나를 용서해 주세요. 왜? 히브리 민족들도요, 이스라엘 민족들도요, 다 죄인이에요. 애굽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다 죄인인데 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특별하게 살려주셨던 이유는 내 자녀니까. 우슬초로 이렇게 문설주에 피를 발랐던 것처럼 하나님 그때의 기억을 돌이키셔서 생각하셔서 나도 죄인인 걸 알지만, 이스라엘 민족이 죄인인 것처럼 나도 죄인인 걸 알지만 이렇게 발라주셔서 그 생명을 죽는 것을 면하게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나도 좀 살려주세요. 나도 좀 살려주세요. 이게 바로 우슬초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중심을 내세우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하나님도 다윗의 중심을 헤아리셨겠지요. 그래서 10절 말씀이 나옵니다. 어떻게 자신을 살려달라고 이야기하는지 나오거든요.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여러분들 아시는 너무나도 소중한 말씀이잖아요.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내 안에 하나님을 향한 바르고 정한 마음이 없어요. 완전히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새로운 창조를 해주셔요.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주세요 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다윗입니다. 이 시편 51편의 말씀을 끝까지 한번 읽어보세요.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나를 지켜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지금 애걸복걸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우리도 이런 다윗의 신앙의 고백을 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라는 기도를 올리셔야 됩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그동안에 지었던 죄만 끄집어내도요, 우리는 다윗을 능가하는 반역자일 겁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아마 뒤돌아보면은요, 분명히 야, 내가 너무나도 많은 죄를 저질렀구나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51편을 묵상하십시오. 오늘 하루 종일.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하나님 정한 마음으로 나를 용서하시고 정한 영을 새롭게 창조해 주십시오라는 고백을 쉬지 않고 하나님 앞에 하시기 바랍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인정하시고 우리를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회개의 영이 새롭게 솟아나와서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앞에 새로운 백성으로 거듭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을 올리시는, 그래서 용서받으시는 그 복을 누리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낮아진 다윗, 밑바닥까지 가는 다윗, 괴로운 마음을 토로하는 이 다윗, 회개의 시를 함께 읽으면서 내 죄도 용서받아야 되는데 라는 마음을 갖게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자기의 잘못이라고, 내가 죽일 놈이라고 외쳤던 다윗, 무릎을 꿇고 옷을 찢어가면서 하나님의 반역자입니다 라고 외쳤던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보면서 주님, 저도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해 주시옵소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나를 위해 고난당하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시간 회개하면서 무릎을 꿇사오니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